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이제 엄청나게 유명하게 잘 나갔던 연예인분들의 근황에 대해서 다루는 티비 프로그램이나 유튜브 영상들이 요즘에 이렇게 여러 번 회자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분들은 정말 왕성하게 활동했던 연예인분들인데요. 그만큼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아주 명예도 있었고 많은 재물도 더불어 함께 갖고 있었던 아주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의 근황이 소개되면서 영상에 나오는 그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은 물류 창고에서 종일토록 택배 화물을 싣는 분도 계시고요. 또 막노동을 하는 분도 계시고 돼지 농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식당에서 시간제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그것도 아니면 그런 식당 아르바이트 자리도 구하지 못해서 이 가게 저 가게를 전전하면서 저 누군데 저 좀 좀 가게 알바로 좀 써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왕년에 유명했던 연예인들의 모습이 요즘 영상에서 회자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이 분들에게 지금 이 시기, 지금 당장의 시간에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분들은 가장 어떤 것이 힘든 걸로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생각되게 될까라는 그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이분들에게 가장 힘든 부분은 아마 재정적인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예전에는 방송에서 한 편 뭐 방송을 출연한다든지 아니면 한 편 씨에프를 찍으면 어마어마한 돈을 갖게 되고 그분들이 그 방송에 나와서 하는 말이 예전에는 자고 일어나면 돈을 갈고리로 긁어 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지금은 뭔가 먹고 살 방법이 없고 병에 걸린 모습으로 지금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으니 그 재정적인 박탈감, 이 가난함이 얼마나 지금 그분들의 마음을 힘들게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힘든 것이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이 존재가 뭐 연예인 누구, 뭐 가수 누구, 뭐 개그맨 누구 이러한 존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잊혀지는 것, 나는 잊혀진 존재다 라고 생각되는 것이 가장 그 마음을 힘들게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주 많이 늦었지만 이분들이 방송에 소개되면서 이런 말들을 합니다. 어려운 형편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촬영해 주는 것이 너무나 고맙고 이 기회를 통해서 예전과 같이 사람들에게 자기를 드러내면서 활동할 수 있는 계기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들을 하는 방송들을 제가 종종 보게 됩니다. 제가 이 방송을 보면서 드는 마음이 이렇습니다. 이처럼 자신이라는 존재가 예전과는 달리 지금이라는 시간에 사람들로부터 잊혀진 존재라면 그리고 내가 잊혀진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겠는가. 특별히 그 잊혀진 그 시기가 내가 아주 잘 나가고 있을 때 잊혀지면 나 한 사람 기쁘면 그만이겠지만, 지금 재정도 상황도 그리고 건강도 가장 좋지 못한 고난과 고통의 순간에 내가 사람들로부터 잊혀지는 것이 한꺼번에 이렇게 몰려온다면 그 순간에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아프겠는가. 왜 그렇지 않습니까? 돈이 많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넉넉할 때쯤에 사람들 찾지 않는데, 뭔가 이렇게 돈이 없거나 건강이 좀 어렵거나 뭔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잃었다라고 생각할 때 사람들에게 외면받을 때가 가장 마음이 힘들지 않습니까? 저는 이분들을 볼 때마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 마음이 많이 가난해지고 많이 낮아졌다면 그때 하나님을 만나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이처럼 사람들로부터 잊혀진 두 부류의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누구냐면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이 모세는요, 사람은 누구나 세상에 태어날 때 단 한 번은 축복을 받습니다. 한 번 이상은 축복을 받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태어나는 날, 출생하는 날 세상으로부터 모두 다 축복을 받습니다. 근데 이 모세라는 인물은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그 모두 다 맞이하는 그 태어날 때의 축복조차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는 태어나자마자 죽어야만 하는 살생부 명단에 들어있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시 애굽왕 바로는요, 엄청나게 크게 성장하고 있는 이방인 무리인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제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정치적으로 탄압하기 위해서 남자 영아들이 태어나면 그 자리에서 죽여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때 당시에 그때 태어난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세상으로부터 제거돼야만 하는 운명을 그 갖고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덕분에 그는 어떻게 됩니까? 모세는 생존을 위해서 영아 시절에 갈대 바구니 상자에 담겨져 나일강가 수풀 속에 이렇게 내버려지게 되죠. 뭐 내버려졌다라고 생각하는 입장도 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거기다 놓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가족과 함께 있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갓난 아이가 엄마 품에 있어야 할 그 아이가 갈대 상자에 놓여서 어딘가 놓여졌다는 거, 뭐 지금으로 뭐 베이비박스에 놓여졌다는 것은 참 이렇게 엄청나게 슬프고 비참한 현실 가운데 모세가 태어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감사하게도 그는 애굽의 공주의 집에 들어가 양자로 들어가 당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권력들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도 그가 성년이 된 이후에 물거품처럼 날아가 버리고 그는 살인자가 되고 그리고 동족들에게도 배신을 당하고 애굽왕 바로의 눈을 피해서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광야로 피해 도망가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주 유명한 사람, 권력의 정점에 있던 사람, 이, 이 사람이 지나가면 모든 사람이 고개를 조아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유명한 인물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다시 광야로 쫓겨나 세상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진 존재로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잊혀진 존재가 된 모세가 자기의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짓냐 하면 게르솜이라고 짓습니다. 이 게르솜이라는 말은요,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그네가 됩니다. 광야에서 나그네가 되고 떠돌이가 됩니다. 그러면요, 광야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는 건 자기가 알고 있었던 그 원래의 무리로부터 잊혀진 사람, 떨어져 나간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 모세는요, 아들에게 이름을 붙일 때조차 자기 자신이 세상으로부터 잊혀진 존재가 되었다라고 지금 선언하듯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와 더불어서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잊혀진 존재가 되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모세 종족, 동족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우리가 지지난 주까지 이제 말씀을 살펴볼 때 계속 창세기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뭐 요셉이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감옥에 갇혀있는 생활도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덕분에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 이스라엘이 자기의 온 가족을 데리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이 애굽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애굽 총리의 가족들이 오게 된 겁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얼마나 큰 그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안락함을 누리고 살았겠습니까? 그렇게 요셉 덕분에 이스라엘 가족, 이스라엘의 가족은 안락함을 누리고 살게 되는데, 문제는 시간이 흐르고 흐른 이후에 더 이상 요셉이라는 그 사람, 훌륭했던 애굽의 총리 대신이 누군지 모르는 새로운 왕조가 이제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왕이 일어났는데 그 전의 역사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할 만한 그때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요셉은요. 그리고 요셉과 그의 가족은요, 잊혀진 존재가 된 겁니다. 누구로부터요? 그들을 구원해 줄, 해주었던 아주 놀라운 정책자 요셉을 잊, 잊혀버린 존재, 잊어진 존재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그들은 오히려 애굽의 탄압을 받게 되고 이제는 정반대가 되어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민족은요, 정치적 탄압을 받게 되고 그리고 고난과 노예살이를 하는 가운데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우는 것밖에 할 수 없습니다. 나 힘들다. 아이고 나 힘들다. 나 죽겠다. 나 좀 살면 좋겠다. 나 좀 살려주세요. 라는 이 고통과 부르짖음과 신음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그렇게 부르짖고 그렇게 고난 가운데 기도하고 애쓰고 수고해도 그들이 시간이 흘러 흘러도 그들의 삶의 문제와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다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삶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신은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런 거죠. 태어나 보니 내 아버지가 이스라엘 사람이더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스라엘 민족의 자녀로 태어나고 싶지 않았는데, 나도 애굽의 왕가에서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하필 세상에 태어나 봤더니 내 아버지가 이스라엘 유대인입니다. 근데 유대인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종살이를 해야만 되는 거예요. 탄압을 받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껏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더니 유대인이라는 이름 때문에 내 자식이 죽어가는 그것을 봐야만 하는 상황 가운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흙수저 중에 흙수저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요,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자기는 여기서 벗어나고 싶지만 벗어날 수 없는 삶의 모양 가운데 놓여있는 아주 어려운 지경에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거예요. 가난도 대물림되고, 어떤 사람은 유전적으로 외모도 대물림되고, 고통도 대물림되고, 가족력도 대물림되고, 성격도 성향도 대물림되고, 기회도 대물림되고, 모든 것이 대물림됨으로 인해서 좋아지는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고 그냥 나쁜 상황 가운데 있어야만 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에게 있어서 내가 누군가로부터 기억되고 있다라는 것보다는 어떤 마음을 갖기 쉽겠습니까? 나는 버림받았다. 나는 잊혀졌다. 특히 내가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어떤 응답도 받지 못했고 나는 어떤 해결됨도 받지 못했다. 누가요? 내 부모도, 내 할아버지도, 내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도 그 응답을 받지 못했던 그것이 지금 누구에게까지 대물림되고 있습니까? 나 자신에게까지 대물림되고 있다고 고난 가운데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처럼 자기 자신이 누군가에게 잊혀진 존재가 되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그런 고난과 고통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이 고통의 문제, 고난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도, 하나님께서조차도 나를 잊고 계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혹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오늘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의 그 모양과 환경과 그 고난의 현장에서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기억된 존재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아니면 잊혀진 존재라는 마음이 가득하십니까? 혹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이 아픔과 괴로움에 대해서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고 해결되지 않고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내 남편이, 내 자녀가, 내 부모님이, 내 사랑하는 가족이 예수님을 믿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 단 한 가지 기도만을 갖고도 지금 수년, 수십 년을 기도해온 영적인 싱글들, 가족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가 예전에 이제 어떤 그 친구와 이렇게 이제 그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 이제 이 친구는요, 가족 중에서 자기 혼자만 신앙생활을 하는 친구예요. 열심히 교회를 다닙니다. 단기 선교도 가요. 예배에 빠지지 않습니다. 근데 집에만 가면 이제 고통이 시작되는 거예요. 너 교회 가지 마라. 막 이제 이런 일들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설득도 해보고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면서 부모님하고 얘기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통하지 않는 그 순간을 맞닥뜨린 겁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는 뭐냐면 그 부모님이 자기가 보는 앞에서 그 친구가 갖고 있는 성경책을 막 찢더랍니다. 여러분, 기도를 안 했을까요? 기도했습니다. 울부짖으면서 기도 안 했을까요? 울부짖으면서 기도했습니다. 믿음이 없었을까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상황이 나아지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들을 마주하는 그 삶의 현장 뭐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양들은요, 이것과 상황이 다를 수는 있지만 그 마음의 깊이와 이, 이 고통의 넓이와 무게는 사실 다르지 않습니다. 누구의 고통이 제일 클까요? 내 고통이 제일 큽니다. 그리고 언제 겪는 고통이 제일 큽니까? 지금 겪는 고난과 고통의 무게가 제일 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문제를 갖고 씨름하고 있습니다. 누구처럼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씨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 그 침묵하는 시간이 계속됨을 통하여서 우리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는가? 나는 잊혀진 존재가 되었다. 나는 잊혀진 시간을 살고 있다라는 마음을 갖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오늘 출애굽기 이 장 말씀은 그렇게 잊혀진 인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잊혀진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어떤 말씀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셨답니까? 기억하셨더라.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잊혀졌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탄식하고 부르짖는 소리를 어떻게 했다고 말씀하십니까? 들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나는 너를 잊은 적이 결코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까? 그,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어떤 사람이 나의 마음과 나의 상황과 나의 형편을 이해해주지 못할 때 나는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잊혀졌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배우자가, 부모님이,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친구가, 동료가, 이웃들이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이해해주지 못할 때 우리는 얼마나 큰 이게 박탈감을 갖게 됩니까? 그때 어떤 사람이 한 명 딱 나타나서 그 사람이 아주 내 마음을 잘 이해해주고 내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내 상황을 아주 잘 이해해주고 위로하는 말을 건네면 그때만큼 마음이 따뜻해질 때가 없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이와 같은 이제 좋은 사람들은요, 그 사람이 좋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떻게 이해하면 좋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좋은 사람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위로를 우리가 대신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냐 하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날마다 만남의 축복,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이와 같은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우리의 말을 이해해주고 나는 너를 잊은 적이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큰 위로와 힘이 될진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시는 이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신다 말씀하시고 우리의 부르짖음과 고통소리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사람과 비교가 되지 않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늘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그리고 좋은 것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대로 날마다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의 고난의 소리를 들었다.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다. 너희는 잊혀진 존재가 아니다. 나는 너를 기억한다. 반드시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말도 안 될 만큼 엄청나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말 힘듭니다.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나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절망하고 탄식하고 절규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흘러도 그 모양이 해결되는 것은 고사하고 그 고난의 모양이 더 커집니다. 더 때리고 자기 자식들을 죽이기 시작하고 더 노역으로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고난의 문제, 고통의 문제는 더 커집니다. 하필 태어나 보니 아빠가 이스라엘 사람인 거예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아이를 낳는 것도 두렵습니다. 태어나서 남자아이면 죽어야만 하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극한의 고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흙수저 중에 흙수저이고 더 이상 삶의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아주 처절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삶의 현장에서 계속해서 부르짖고 부르짖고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울부짖고 부르짖을 때마다 확인했던 것은 우리의 인생은 바뀌지 않아. 나는 잊혀진 존재야 라는 것밖에 없는 그 순간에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내 딸아, 그렇지 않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그렇지 않다. 내 백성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남의 백성이가 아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보았다. 그리고 너희들의 탄식하는 소리를 내가 듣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지금이라는 시간이 잊혀진 시간이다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우리의 지금이라는 시간이 기억되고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시편 백오 편 팔 절 말씀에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시편 백오 편 사십이 절 말씀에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시편 백육 편 사십오 절 말씀에 그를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기억하시다. 천대가 이르고 만대가 이르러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단 한 사람을 주목하고 계시고 내 백성이라고 일컬으시며 우리의 기도 소리와 우리의 부르짖는 그 탄식 소리를 듣고 계시고 우리의 삶의 모양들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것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돕지 않는 것처럼 느끼고 있는 때는 과연 언제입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께 기억되고 있는 존재가 아니라 혹 잊혀진 존재라고 생각되시는 그때가 아니십니까? 그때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관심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괴로움을 아시고 우리의 탄식 소리를 이미 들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의해 괴로움 받음을 확실히 보셨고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탄, 탄식하는 소리는 뭐냐면 간절히 구원해달라는 외침의 소리가 탄식입니다. 이 절규와 비명과 같죠. 나 정말 살려주십시오라는 거죠. 하나님 제발 나 좀 도와주십시오라는 그 탄식 소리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그 응답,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와달라는 그 응답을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보내주셨습니까? 모세라는 존재를 통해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세가 태어났던 그 순간부터 탄식하는 기도가 드려졌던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기, 그러니까 모세가 태어나기 훨씬 이전부터 그들은 이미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 탄식하고 절규했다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쓰임받았던 때가 언제입니까? 팔십 세입니다. 팔십 세. 그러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소 몇 년을 부르짖었습니까? 팔십 년 이상을 부르짖었어요. 수명으로 따져보면요, 어떤 사람은 부르짖다 갔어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부르짖다가 자신이 출애굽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하늘나라로 올라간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결코 하나님께 잊혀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잊혀지는 기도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아시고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그 삶을 회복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보여준 사건이 뭡니까? 출애굽 아닙니까? 그리고 광야에서의 여정 아닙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목마른 그들에게 물을 먹이시고 그들의 신발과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걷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신발을 조금만 오래 신어도요, 뒷굽이 다 닳아서 신을 신지 못합니다. 근데 그들은요, 사십 년이나 그 신발을 그대로 신고 다녔어요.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결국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노력하고 애쓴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 하나님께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영적인 소유예요. 이 영적인 소유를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출애굽 여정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잊혀졌다고 생각하는 그 시기에 할 것은 낙심하는 것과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고난과 신음소리를 이미 들으시고 또 그 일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바라기는 여전히 우리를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베푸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시원한 생수, 생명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